축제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포도밟기 체험 현장입니다. 어린이와 부모들이 함께 참여해 싱싱하고 달콤한 포도알을 발로 밟으며 신나게 춤을 추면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포도밟기 체험에서 나온 포도물은 저장했다가 포도주를 만들고 와인 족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포도축제 이틀 동안 18만여 명이 포도밟기 체험에 참여했습니다. 지난해는 화성시청에서 4톤의 포도를 구입해 포도밟기 행사에 제공했는데 올해는 축제 예산이 줄었다는 이유로 포도 재배 농민들이 무상으로 내놓은 대신 포도 판매 장터를 화성시가 마련해 주었다고 농민들은 말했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포도 묘목이 시민들에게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구청에서 이 묘목을 이 포도 축제 행사 기간에 한 그루, 1인당 한 그루씩 나눠주는 프로젝트를 한 거예요. 이게 우리는 다 봉사고, 바닷들 포도 장목회에서 묘목을 재배해가지고 매년 이게 행사를 하는 거예요.
네. 반응은 어떠세요?
아유, 아주 최고죠. 땅이. 진짜 홍보도 좋고, 이게 갖다 키워서 잘 따시는 분들이 많아요.
화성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화성송산포도연합회가 주관하는 화성송산포도축제는 화성의 우수한 포도 생산 기반을 토대로 포도 페인팅, 포도탈 만들기 등 특색 있는 지역 축제로서 어린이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과 보고 먹고 즐길 수 있는 축제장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화성시에 등록된 포도농가 13개 단체가 하나로 묶어 사단법인 화성송산포도연합회를 구성해 화성송산포도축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포도 품평회가 마련돼 새로운 포도 품종들이 전시되어 시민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포도를 이용한 포도주와 고추장 등 다양한 제품들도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어떤 품종들이 선을 보이고 있죠?
올해 품평회는 캠벨얼리를 위주로 해서 품평회를 개최했고요. 전시 품종은 약 20여 가지 품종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신품종으로 인해서 농가에는 어떻게 소득에 기여합니까?
최근 인기 있는 품종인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키로당 단가가 한 10,000원 이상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캠벨얼리에 비해서 2, 3배 정도 비싸기 때문에 농가 소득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포도를 재배하기 시작한 것은 처음에는 안산 대부도에서 배로 묘목이 넘어와서 40년 전에 10개의 농가가 마산포라는 곳에서 재배하기 시작해 지금은 2300농가로 재배 면적이 늘어났다고 말했습니다. 농민들은 행사장의 주차장 시설과 음식점, 화장실 등 편익시설이 법적 규제를 받아서 어려움이 많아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브레이크뉴스 서정용입니다.